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오늘 볼 제품은 레레, 어, 뭐 박락이라고도 가끔 읽기도 하더라고요. 근데 보통 이제 벨라라고 읽는 게 보통인 것 같고요. 어, 일공이칠이 제품이고 닌자 터틀, 예, 닌자 거북이고요. 그 중에 보라색 안대를 한 도나텔로입니다. 예, 영리한 괴짜고요. 어, 돈이라고도 불리는데 뭐 다른 형제들처럼 훌륭한 파이터지만 정말 강한 것은 그의 정신이라고 그러는데, 뭐 도니의 스스로 개조의 정신은 버려진 쓰레기를 컴퓨터, 닌드로, 저, 닌자식 드로이드, 세계 채널이 모두 나오는 티비로 개조를 해서 하수구 폭발을 지휘하기도 이른다고 그러는데, 어, 심지어는 뭐 그는 하수구 굴을 살기 좋은 은신처로 변신시키는 아주 뭐 다양한 방, 발명가라고 해야 되나? 예, 그렇게 되는데 좀 문제도 일으키는 캐릭터라고 그러네요. 자, 이렇게 되어 있는데 좀 복장이 그 추운 겨울을 위해 따뜻한 자켓을 입은 듯한 그런 느낌이고요. 자, 뭐 별다른 건 없고 칼 하나 들고 있고요. 총 열 개 종류가 나와 있습니다. 예, 아직 국내에는 안 나와 있고요. 중국 타오바오에서 구입한 제품인데요. 예, 하나씩 보여드리고 있는데 무려 열 가지가 나왔습니다. 한 시리즈에서 열 개가 나오기가 쉽지가 않은데, 예, 하여튼 다양한 캐릭터들이 있는 것 같은데 물론 다 레고 정품에 거의 다 있는 걸 겁니다. 카드 두 개가 있는데 뭐 품질은 뭐 그냥 그락짝 것 같고요. 자, 이 무기는 얘기가 아니구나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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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라색이라, 보라색, 보라색. 은근히 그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는 색깔, 색상이죠. 예, 스케이트보드가 하나씩 들어있는데 자기 안대 색상에 맞게 스케이트보드가 하나씩 들어있습니다. 자, 스케이트보드에 스티커 붙여보실까요? 스티커는 품질이 상당히 안 좋고요. 예, 그냥 붙여서 나오지. 이렇게 안 좋게 만들 거면. 띄어지다. 종이채 뜯어지네. 어쩌란 말이냐. 여기도 그러네. <laughs> 야, 어떡하라고. 이건 뭐 완전 불량이네요. 여기만 가운데만 뜯어지면, 가운데만 제대로 뜯어지고 나머지는 다 안 뜯어져요. 에이, 그럼 가운데를 중심으로 뜯어야 되는데 그럼 잘못 뜯어질 텐데. 누가 이긴 하자 이거지? 자, 제가 이겼습니다. 자, 이렇게 붙여주시고요. 자, 그 다음에 예, 다리 이렇게 되어 있고요. 다리에다가 성체를 끼워주시고, 예, 팔은 좀 뻑뻑합니다. 예, 짝퉁티를 잘 내고 있고요. 프린팅은 앞쪽은 이렇게 코트를 입은 듯한 표정, 어, 복장되어 있고요. 예, 지퍼 있고 따뜻한 옷입니다. 뒤쪽은 이렇게 단순하게 되어 있고 거북이 등짝 꼽아 주시고요. 그 다음에 머리 통째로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거 끼워 주시면 됩니다. 조금 다른 색 버전이어서 그런지, 예, 표정이나 그런 게 상당히 꽤 좀 독특한 느낌입니다. 좀 뭔가 화가 난 듯한, 뭔가 발명을 했는데 아무도 안 알아주는 그런 애매한 표정이네요. 이렇게 하시고, 무기는 뭐, 이거 뭐야, 봉이 두 개 있어야 되는데 왜 봉이 하나밖에 없어. 어, 여기, 여기 빠졌네요. 봉보롱봉봉 봉보롱. 이쪽에 안 깨집니다. 어떡하라고.
아, 참. 이쪽은 지금 완전히 맛이 가서 안 들어가고요. 그냥 이렇게 들죠 뭐. 에이, 이게 뭐야. 니들 하는 게 다 그렇지 뭐 라고 위안을 해야죠 뭐. 짝퉁에서 너무 좋은 퀄리티를 기대하시는 것도 무리가 아닐까 싶습니다. 예, 이런 버전이고요. 끼우셔서 스케이트보드 태워주시면 됩니다. 예, 이렇게 되었는데 꽤 독특한 느낌이면서도, 예, 뭐 품질은 뭐 그냥 그냥 그런 느낌. 예, 그냥 뭐 나쁘지도 않고 좋지도 않고 그냥 그냥 <laughs> 그런 제품입니다. 이렇게 하나, 둘, 셋, 넷. 예. 우선 닌자거북이 주인공만 네 개만 만들어 봤는데요. 예, 뭐 이런 제품들도 있다는 거 참고해 보시고요. 국내에 들어올지 어떨지는 잘 모르겠네요. 기존에 그 데쿨이나 에스와이 들어갔을 때 별로 많이 팔렸는지 어떤지 모르겠는데 참고하시고 오늘 하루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